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천이십사 승무패 육 회차는 EPL 일곱 경기, 세리에A 일곱 경기입니다. EPL 경기가 어제 새벽까지 있어서 최종 경기 내용을 체크하느라 분석이 많이 늦었는데요. 밤새는 중에 아시안컵 한국, 호주 팔 강 경기를 보고 나니 맥이 탁 풀리더군요. 그래서 분석하는데 기운이 딸려 시간이 좀 더 걸렸습니다. 이번 회차 이피엘이 다시 올라왔고요. 아시안컵과 네이션스컵이 진행되며 탈락한 국가의 선수들이 속속 복귀하고 있으니 팀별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EPL 십이 위 에버턴과 사 위 토트넘의 매치입니다. 에버턴은 직전 풀럼 원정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하며 삼 연패 후 이 무승부를 하며 부진에서 벗어나고는 있지만 완전한 반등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토트넘은 직전 브렌트퍼드와의 홈경기에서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일 패 후 이 승 일 무로 부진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토트넘이 앞서 있고 배당은 이 점 육오 대 이 점 공구로 역배당을 주었고요. 에버턴에는 공격의 두쿠레와 중원의 애슐리 영의 부상이 있고 중원의 게헤가 세네갈 국대로 차출되었으나 세네갈이 탈락하며 복귀할 걸로 보입니다. 토트넘에는 장기 부상 중인 선수들 외에 로셀소의 부상이 있고 국대 차출로는 손흥민과 중원의 비수마가 말리로, 파페사르가 세네갈 국대로 차출되었는데 파페사르는 복귀할 걸로 보입니다. 에버턴의 상승세는 한풀 꺾이고 시즌 초반의 에버턴으로 돌아간 듯한 부진한 모습인데요. 토트넘은 손흥민의 공백으로 아쉬움이 남는 경기력을 보이고 있지만 키 플레이어 제임스 메디슨이 복귀로 직전 브렌트퍼드전 후반부터 경기를 주도하며 역전승을 이끌었습니다. 에버턴의 롱볼 축구가 라인을 올리며 전방 압박 축구를 하며 잠시 연승하면서 상승세를 탔지만 토트넘과의 홈경기 패배 후 시즌 후반기 시작은 연패로 부진함을 보이고 있는데요. 상승세를 꺾었던 토트넘을 다시 만나며 복수전 매치가 되겠습니다. 토트넘은 빌드업에서의 실수가 골로 연결되며 어려운 경기들을 하고 있는데 실수가 잦던 비수마가 빠져나가니까 직전 경기 좌측 풀백 우도지가 실수하며 불안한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롱볼 축구로 역습에도 능한 에버턴이 전방 라인업을 올리며 압박 축구를 하는 토트넘의 넓은 뒷공간을 노린다면 기회가 있을 걸로 보이는데, 전방 압박까지 병행하는 최근 토트넘의 빌드업 실수가 또 있다면 토트넘으로서는 쉽지 않은 원정 경기가 될 거란 생각인데요. 최근 일곱 경기 맞대결 에버턴의 승리가 없고 최근 세 경기 무득점을 하고 있는 득점력이 토트넘의 골문을 뚫기에는 버겁다는 생각입니다. 에버턴의 역습의 키는 칼버트 르윈의 발끝에 달려있고 토트넘의 키는 빌드업의 실수를 줄이는 게 관건입니다. 메디슨이 돌아오며 공격의 키패스가 좋아지고 있어 수비의 실수만 없다면 토트넘의 우세가 예상되는 매치입니다. 에버턴의 단통 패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세리에A 십구 위 엠폴리와 십일 위 제노아의 매치입니다. 엠폴리는 직전 유벤투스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하며 이 패 후 일 승 일 무를 하며 흐름은 괜찮습니다. 제노아는 직전 레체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삼 무승부 후 이 연승이고 일곱 경기 패가 없이 상승세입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삼 무로 제노아가 우세하고 배당은 이 점 구오 대 이 점 육일로 역배당입니다. 엠폴리의 주요 선수의 부상은 공격의 카푸토와 수비의 에브헤이가 있고 국대 차출은 없습니다. 제노아에는 수비의 하푸스와 카리코르의 부상이 있고 국대 차출은 역시 없습니다. 엠폴리는 강팀인 유벤 원정에서 전반 십칠 분 유벤의 공격수 밀리크의 다이렉트 퇴장으로 수적 우세를 가져오며 점유율을 육십일 대 삼십구로 앞서갔지만 선취골을 내주고 후반 칠십 분 동점골을 넣으며 운이 따르는 무승부를 했습니다. 제노아는 레체와의 홈 경기에서 내용상으로는 전반 피케이도 내주며 위기가 많았는데 상대 키커의 실축에 가까운 슈팅으로 위기를 넘겼지만 선취골을 먹으며 끌려갔습니다. 후반 삼 오이 폼의 라인을 올려 공격적으로 나오며 동점골과 에쿠반의 멋진 발리슛으로 역전에 성공하며 기분 좋은 역전승과 이 연승으로 최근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최근 맞대결 삼 무승부 중인 양팀인데 엠폴리의 공격수 중 세 골로 제일 많은 골을 넣고 있는 카푸토가 부상 결장이 예상되고 있어 저조한 득점력은 더욱 힘을 못 쓸 걸로 보이고, 최근 상승세의 제노아는 원정 사 연패를 끊고 최근 이 승 일 무로 원정에서도 상승세를 타고 있지만 제노아 역시 원정 득점력은 영 점 구일로 일 점에도 못 미치며 득점력은 좋지 못하기에 팽팽한 경기가 예상돼 저득점의 경기가 될 걸로 생각합니다.
엠폴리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세리에A 십칠 위 우디네세와 십이 위 에이씨 몬차의 매치입니다. 우디네세는 직전 아탈란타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이 연패로 일 승 후 일 무 삼 패로 부진합니다. 몬차는 직전 사수올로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 연패를 끊고 반등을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일 승 이 무 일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이 점 이칠 대 삼 점 이공으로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우디네세에는 중원에 자칼비조로의 부상이 있고 국대 차출은 없고요. 몬차에는 부상도 없고 국대 차출로 중원의 호세 마친이 있으나 주전급도 아니고 적도기니의 탈락으로 복귀가 예상됩니다. 최근 일 무 삼 패인 우디네세의 상대팀들은 칠 위 라치오, 육 위 피오렌티나, 삼 위 에이씨 밀란, 사 위 아탈란타로 강팀들과의 연전으로 삼 호의 포메를 쓰며 수비적인 축구를 했지만 전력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며 부진했습니다. 그러나 일방적인 패배가 아니라 꾸준히 득점을 올리는 모습에서 전력 차에 비해 선전을 했다는 생각이고요. 몬차도 우디네세와 같은 쓰리백을 쓰고 있는데 공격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있어 원정 경기이지만 연승을 노릴 걸로 보이는데 마무리가 부족해 결과를 내고 있지 못합니다. 비슷한 전력의 양팀이지만 강팀들과의 연전에서도 득점을 올리며 마무리에 앞서 있는 우디네세가 홈경기 이점만 잘 살려 수비의 부족함을 메운다면 우세한 경기가 될 걸로 생각됩니다. 우디네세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이피엘 십구 위 번리와 십사 위 풀럼의 매치입니다. 번리는 직전 맨시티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풀럼은 직전 에버턴과의 홈 경기에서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하며 삼 연패 후 일 승 일 패 일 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로 번리가 우세하고 배당은 이 점 구오 대 이 점 사육으로 역배당입니다. 번리에는 공격에 루카, 중원의 레드몬드, 수비에 찰리와 루이스의 부상이 있고 국대 차출은 없습니다. 풀럼에는 주요 선수의 부상은 없고 국대 차출은 이워비와 베시의 나이지리아 국대 차출이 있습니다. 득점력이 떨어지는 번리는 시즌 계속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풀럼은 사 이 삼 일 포메의 양 윙포드, 윌리안과 보비 레이드와 원톱 라울 히메네스가 득점력이 떨어지고 있어 원정 오 연패의 풀럼이 승리까지는 어려워 보입니다. 배당은 역배당이지만 원정 경기라는 점을 고려해서 번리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세리에A 팔 위 볼로냐와 십오 위 사수올로의 매치입니다.
볼로냐는 직전 에이씨 밀란과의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삼 연승 후 이 무 이 패로 흐름이 부진합니다. 사수올로는 직전 몬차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이 연패 중으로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로 역시 부진하고요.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볼로냐가 앞서 있고 배당은 일 점 칠오 대 사 점 칠삼으로 정배당입니다. 볼로냐에는 공격에 은도예의 부상이 있고 국대 차출로는 중원의 아조우지가 모로코 국대로 차출되었습니다. 사수올로에는 공격의 베라르디와 데프렐, 수비의 예레미의 부상이 있고 국대 차출은 없습니다. 볼로냐는 직전 밀란전 피케이를 주고받으며 힘든 경기를 치렀는데요. 결국 피케이 극장골로 무승부를 하며 패배는 면했습니다. 사수올로의 부진은 사 이 삼 일 폼의 중심에 공을 뿌려주는 역할을 하는 크리스티안의 부진이 많은 기회를 만들지 못하고 있는데 직전 몬차 원정에서도 볼 소유 횟수에서 현격히 떨어지며 이렇다 할 기회를 만들지 못하는 모습이었고 공방전 끝에 중원을 거치기보다는 중거리 슛을 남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볼로냐도 최근 부진한 흐름 때문에 직전 중원의 주전 선수들을 빼고 서브인 파비안과 우르반스키를 선발 투입하며 팀 분위기를 바꾸려고 했는데요. 강팀 밀란과 원정 경기에서 비기며 소기의 성과는 거뒀다고 보여집니다. 부진한 양팀이지만 볼로냐의 홈 경기 성적은 최근 여덟 경기 육 승 이 무로 좋습니다. 떨어진 흐름을 바꾸기 위해서도 중요한 매치로 직전 밀란전만큼의 경기력을 보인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볼로냐입니다. 볼로냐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세리에A 십이 토리노와 이십이 살레르니의 매치입니다. 토리노는 직전 칼리아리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살레르니는 직전 에이에스 로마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사 연패 중으로 부진한 흐름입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토리노가 우세하고 배당은 일 점 사구 대 칠 점 이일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토리노에는 주요 선수의 부상은 없고 국대 차출도 없습니다. 살레르니에는 수비에 로렌초와 페데리코의 부상이 있는데 블레이디아가 세네갈 국대로 차출되었고 공격에 조반 카브랄이 카보베르데 국대로, 라샤니 쿨리발리가 말리 국대로 차출되며 세 명 모두 주전급의 공격수들인데 세네갈이 중도 탈락하며 블레이디아는 돌아올 텐데요. 이번 매치 출전은 유동적입니다.
긴 설명이 필요 없는 매치입니다. 양팀 기본적인 전력 차이도 있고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국대 차출로 살레르니 공격진의 공백이 더해져 힘을 쓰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롱볼 위주의 토리노는 전방에서 공격수 사파타가 해결사를 하고 있는데요. 최근 경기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다가 직전 칼리아리전에서 사파타가 골을 넣으며 발끝을 다졌습니다. 토리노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이피엘 십삼 위 본머스와 십칠 위 노팅엄의 매치입니다. 본머스는 직전 웨스트햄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이 연패를 끊었습니다. 노팅엄은 직전 아스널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이 연패를 했고요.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본머스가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은 일 점 칠일 대 사 점 육삼으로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본머스에는 수비에 아담 스미스의 부상이 있고 공격의 당고가 부르키나파소, 앙투안이 가나 국대로 차출되었습니다. 노팅엄에는 부상 선수는 없고 국대 차출이 많습니다. 중원의 쿠야테, 수비의 니아카테가 세네갈 국대로, 아이나가 나이지리아, 윌리볼리, 오리에, 중원의 상가레가 코트디부아르 국대로 차출되며 전력의 공백이 큽니다. 본머스의 직전 웨스트햄전을 보면 솔랑케가 상대의 빌드업을 끄는 볼을 받아 골을 넣었지만 후반 피케이를 내주며 아쉬운 무승부를 했고요. 노팅엄은 아스널전에서 부상에서 복귀한 아워니가 복귀골을 넣으며 이번 매치 기대를 하게 하는데요. 아워니는 아스널의 수비수들과의 몸싸움을 이겨내며 골을 넣었고 엘랑가 역시 교체로 출전하며 부상에서 복귀해 이번 매치 노팅엄의 공격력이 많이 올라올 걸로 보입니다. 본머스도 전방 압박 축구를 하는데 노팅엄은 직전 아스널의 강력한 압박 축구를 경험했는데요. 본머스의 압박이 아스널의 압박만큼은 안 될 거란 생각입니다. 빠른 발의 엘랑가와 장신 공격수들인 아워니와 크리스 우드의 공중볼 장악력은 위협적인 공격 옵션이 될 거란 생각입니다. 본머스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이피엘 칠 위 맨유와 육 위 웨스트햄의 매치입니다. 맨유는 직전 울버햄턴 원정에서 사 대 삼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은 직전 본머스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삼 연승 후 삼 무승부로 주춤한 흐름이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이 패로 맨유가 앞서 있고 배당은 일 점 육사 대 오 점 공팔로 정배당입니다. 맨유에는 공격에 앙토니 마시엘과 중원의 메이슨 마운트, 수비의 린델로프의 부상이 있고 국대 차출되었던 오나나와 암라바트는 복귀했습니다.
웨스트햄에는 공격에 미샤엘 안토니오, 중원의 루카스 파케타, 수비에 벨라스케즈의 부상이 있고 국대 차출되었던 아게르드와 쿠두스가 복귀했습니다. 맨유의 직전 울버햄턴전을 보면 사 이 삼 일의 우측 윙포드 가르나초의 최근 폼이 좋아 상대 파이널 서드를 휘저으며 골 찬스를 여러 번 만들고 있고 맨유 공격의 반 이상을 차지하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경기 조율 또한 좋습니다. 하지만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떨어지며 동점골을 허용하는 경기가 많아 선취골을 넣고도 비기거나 역전당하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웨스트햄은 최근 공격의 보엔과 쿠두스의 폼이 떨어지며 결과를 못 내고 있는데 시즌 열한 골로 압도적인 팀 내 득점 일 위의 보엔의 발끝이 살아나야 하겠습니다. 최근 경기력으로는 맨유 유세가 점쳐지는데 관건은 구십 분 내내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느냐입니다. 배당에 비해 팽팽한 경기가 될 걸로 보이고 양팀 맞대결 일곱 경기 무승부가 없는 상성을 고려해서 맨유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세리에A 사 위 아탈란타와 칠 위 라치오의 매치입니다. 아탈란타는 직전 우디네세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 연승을 했고 최근 삼 승 일 무로 상승세입니다. 라치오는 직전 나폴리와의 홈 경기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하며 사 연승이 끊겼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라치오가 앞서 있고 배당은 이 점 공오 대 삼 점 칠삼으로 정배당입니다. 아탈란타에는 공격수 쿠프 마이어스의 부상이 있고 공격의 루크맨이 나이지리아 국대로 차출되었습니다. 라치오에는 수비의 가바로노의 부상이 있고 국대 차출은 없습니다. 삼 사 일 이 폼의 아탈란타는 좌우 윙의 사이드 돌파 후 크로스에 헤더로 떨궈주면 공격수 스카마카가 마무리를 하는 모습이었는데 공중볼 장악력이 좋아 위협적인 공격 패턴으로 보입니다. 라치오는 사 삼 삼 폼으로 짧은 패스 위주의 경기를 하는데요. 직전 나폴리전에서는 요즘 폼이 떨어진 에이스 임모빌레를 제외하고 카스테라노스를 출전시켰지만 효과는 보지 못하고 밀리는 경기로 득점 없이 비겼습니다. 사이드 돌파 후 크로스에 의한 마무리로 결정 지으려고 할 아탈란타의 공중볼을 라치오의 중원에서 얼만큼 막아낼지가 관건인데요. 미들에서 메짤라의 역할이 중요해 보입니다. 수비와 공격을 책임질 메짤라 역할이 중요한데 라치오의 귀행두지와 알베르토의 활약이 중요해지는 매치입니다. 상승세의 양팀인데 직전 쓰리백의 나폴리를 맞아 고전을 했던 라치오는 다시 한번 쓰리백과 상대를 하는데 직전 경기의 나폴리보다 좀 더 공중볼에 강한 아탈란타가 더 많은 기회를 얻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탈란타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